네, 안녕하세요. C언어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 메인 함수에서 printf 함수를 활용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어, 작성하고 구동을 해봤는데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거에서 조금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고 오늘 음, 강의 드릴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리면서 printf 함수는 이 함수 한 줄로만 어, 작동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코드 위에 stdio 점 h라고 하는 파일을 같이 include 시켜서 build를 한다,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 stdio 점 h가 어떤 파일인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에스티디는 standard의 약자고요. 아이오는 input, output의 약자예요. 그래서 음, standard 입출력과 관련된 함수들의 집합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C에서는 라이브러리 함수를 제공을 해요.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 함수가 뭐냐면 사용자들이 코딩을 코드를 작성을 할 때 주요하게 사용되는 어, 몇 가지 함수들을 미리 어, 작성을 해서 여기 어, header 파일에 미리 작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듯이 printf라고 하는 거는 윈도우 콘솔 창에 해당 문자열을 출력하는 기능을 하는 함수잖아요. 그런데 이 메인 자체에는 이 printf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무런 설명이 없죠. 그 대신 이 설명이 이 header 파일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어, stdio 점 h를 봐보시면 입출력과 관련된 이렇게 콘솔의 입력, 출력 아니면 파일의 입출력 등등 어, standard 입력, 출력과 관련된 많은 함수들이 여기에 선언이 돼 있어요. 그래서 build를 하게 되면 일단 메인에 들어와서 컴퓨터는 printf가 어떤 함수인지 그 선언을 찾겠죠. 근데 여기 제가 작성한 부분에는 printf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더 위로 올라가면 stdio 점 h라는 파일이 같이 포함되어 있네. 아, 그러면 이 안을 봐보자 하면 이 stdio 점 h라고 하는 파일에 printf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어서 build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기억하셔야 될 게 어, C에서는 라이브러리 함수라고 하는 것을 제공한다. 그래서 이 함수들을 사용하려면 어, 이것과 마찬가지로 그 해당 header 파일을 항상 include 시켜서 build를 해야 된다. 이 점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바로 printf 함수 제일 뒤에 있는 세미콜론이에요. 왜 세미콜론은 한 줄 한 줄 코드를 작성하면서 가장 마침표와 같이 우리가 글을 쓸 때 한 문장이 끝나는 거를 마침표로 알리는 것처럼 코드 한 줄이 끝났다라는 거를 이 세미콜론으로 알려야 돼요. 왜냐하면 컴퓨터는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얘는 이 함수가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났는지 판단할 능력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 이 함수는 내가 작성하고자 하는 코드는 이 한 줄에서 끝났어 라는 거를 코드, 컴퓨터한테 꼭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미콜론을 지우고 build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빨간 줄이 나와요. 보시면 세미콜론이 필요합니다 라는 오류가 뜨죠. 그래서 얘를 컨트롤 에프오라고 누, 눌러서 build 하려고 해도 아마 build 오류가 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세미콜론을 항상 꼭 마무리 지어주시고 뭔가 build가 안 된다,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라고 할 때는 어, 혹시 내가 세미콜론을 빠뜨리는 게 아닌지 그걸 항상 꼭 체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printf 함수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기호들, 확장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에 앞서서 주석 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논문이나 이런 글을 봤을 때 각주, 미주를 보면 어, 참고할 만한 점 아니면 음, 어, 뭐 보충 설명 같은 점들이 적혀 있죠. 코드, 코, 프로, 코드를 짜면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코드를 하면서 제가 뭐 메모를 하고 싶을 때 어, 얘는 코드와 분리를 시켜야 되겠죠. 안 그러면 컴퓨터는 얘가 코드인지 메모인지 판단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석을 달 때 특별한 기호를 사용합니다. 어, 두 가지 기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슬래시 슬래시 이 두 개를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슬래시 슬래시 주석 달기라고 하면 글씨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주석은 보통 초록색 어, 글씨로 표현이 되는데요. 얘는 build를 할 때 그냥 컴퓨터가 무시하는 글씨들이에요. 그래서 초록색 글씨, 어, 코드가 아닌 글씨 중에 혹시 초록색이 아니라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있다 하면 어, 있는지 항상 build 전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슬래시 슬래시 이 주석 내용은 한 줄 주석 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어, 주, 슬래시 슬래시 다음 줄에다가 주석을 달려고 하면 이렇게 검은색 글씨로 어, 표시가 되면서 오류가 나죠. 검은색 글씨라고 하는 거는 이 컴퓨터가 지금 얘를 코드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주석이라고 하는 코드는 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오류가 나는 거죠. 그러, 어, 그래서 여기에 또 슬래시 슬래시를 하면 이 두 번째 줄도 주석에 달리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런데 메모를 하게 될 때 꼭 한 줄, 두 줄, 그 정도면 뭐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로 할 수 있지만 어, 몇십 줄 주석을 설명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걸로 하면 굉장히 귀찮겠죠. 그래서 다른 한 가지 방법이 구역을 주석으로 처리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슬래시 별 이렇게 치면 자동으로 완성이 되죠. 이거는 마치 괄호와 같이 슬래시 별이 앞 괄호, 별 슬래시가 뒷괄호를 나타내서 이게 괄호가 열려서 닫힐 때까지의 모든 영역을 다 주석으로, 주석 영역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는 아무데나 글씨를 써도 모두 주석으로 네, 인지를 해요. 하지만 이 괄호를 벗어나게 되면 바로 주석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강의를 하시고 코드를 작성하시면서 뭔가 메모를 할 사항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주석을 달, 달고 어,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저도 강의를 하면서 설명하기 쉽게 주석으로 강의를 진행을 할게요. 오늘 알려드릴 printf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호는 한 대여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어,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은 backslash n 기호인데요. 네, backslash는 어, 이 보통의 슬래시와 다르게 이 원 표시가 되어 있는 버튼이 바로 슬래시예요. 어, 컴퓨터에 따라서 이게 원 표시로 나타나는 데도 있고 이, 이것처럼 슬래시의 반대 모양, 그 backslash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Shift 누르지 마시고 그 원 그려져 있는 버튼 누르시면 그게 바로 backslash입니다. 어, backslash n은 줄바꿈 기능이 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작성한 문자열에서 원하는데 backslash n을 넣으면 거기서부터 줄이 바뀌어서 어, 콘솔창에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번에 작성했던 printf hello cworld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얘를 다시 build를 해봤을 때 어떻게 출력이 됐죠? 네, hello cworld 느낌표 느낌표 다음에 어, 원래 항상 출력되는 이 press any key to continue라고 하는 문구가 바로 이, 어, 연달아서 출력이 돼서 이게 구분이 어려워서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 느낌표 다음에 줄을 바꾸고 싶어요. 그때 쓰는 게 바로 이 backslash n입니다. 그래서 이 printf 작성했던 코드를 어, 이렇게 하면 얘가 주석으로 처리가 되죠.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네, backslash n으로 처리를 하고 네, printf hello cworld 느낌표 다음에 backslash n을 작성하게 되면 이제 다시 build를 해볼까요? 아, 이게 자꾸 이상하네요. 네, 여기서 봤을 때 hello cworld, 첫 번째 hello cworld는 제가 윗줄에서 출력했던 hello cworld 느낌표 네 개죠. 그런데 여기서는 줄바꿈이 없었기 때문에 그 바로 다음 커서에 hello 두 번째 제가 출력한 hello cworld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근데 느낌표 네 개를 찍고 backslash n을 만났어요. 그러면 컴퓨터가 하는 일은 여기서 마치 엔터를 치듯이 줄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출력해야 될 press any key to continue가 그 다음 줄에 출력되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두 번째 네, 두 번째 기호는 음, backslash R입니다. 이 R은 어, 홈키와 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어, 커서를 그 해당 줄의 가장 앞으로 옮기죠. 이거를 자주 쓰는 바, 어, 쓰는 그건 아니지만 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hello cworld 한 다음에 R을 눌렀어요. 아, backslash R을 쓴 다음에 다시 어, 뭐라고 작성할까요? hi라고 할까요? hi라고 작성을 하면 얘를 컴파일하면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헷갈리니까 위에서 출력했던 거는 주석으로 감추겠습니다. 얘가 왜 자꾸 이런지 모르겠네요. 보면 hi, press any key to continue 이렇게 되죠. 어, hello cworld를 찍었지만 제가 커서를 바로 앞으로 옮기고 hi라고 하는 거에서 새로 출발했기 때문에 제일 뒤에 있었던 hi만 출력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얘도 세 번째는 backslash t입니다. T는 탭키와 마찬가지예요. 탭키가 우리 한글이나 워드에서도 여덟 칸을 옮기, 한꺼번에 옮길 때 탭키를 사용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커서를 여덟 칸 옮기는 역할을 합니다. 네, 여기서 마찬가지로 backslash t를 쓰고 hi를 출력하고 줄을 바꿀게요. 네, 이렇게 작성을 하면 어떻게 출력이 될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네, 생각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네, hello cworld 느낌표 다음에 여덟 칸이 옮겨진 다음에 hi, 그 다음에 줄바꿈이 됐죠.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거랑 같은 모양인지 한번 어, build를 하기 전에 아, 이 문장은 어떻게 출력되겠다라는 걸 한번 예상해 보시고 돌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backslash b, 얘는 뭘까요? Back키겠죠. 얘는 백, 어, 백스페이스랑 같은 역할이에요. 그래서 얘를 커서를 한 칸만 앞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오늘 컴퓨터가 이상해서 계속 build 아무것도 없는데, 네, 이거를 보시면 분명히 네 개, 느낌표가 네 개였는데 커서가 한 키가 옮겨진 다음에 hi를 찍으니까 여기서는 느낌표 세 개 hi가 되는 거죠. 네, back key를, back key 역할을 하는 backslash b를 봤고요. 다섯 번째로 어, 마지막으로 backslash 영입니다. 숫자 영이에요. 얘는 null, null이라고 해요. 얘의 역할은 어, 신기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컴파일, 이거 build를 해서 보여드리는 게 얘가 hi, hello, hi 이렇게 작성을 할게요. Hello C world 느낌표 다음에 backslash 영을 어, 넣고 hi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한 다음에 어, 줄바꿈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얘를 build를 해보겠습니다. 어, 얘는 근데 hello C world 느낌표 네 개밖에 안 찍혔어요. 게다가 줄바꿈도 안 됐죠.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얘는 null 문자라고 해요. backslash 영은 문자열이 끝났음을 알려주는 문자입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가 hello C world부터 출력을 하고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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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콘솔창에 찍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뭘 출력할까 봤더니 backslash 영이 나왔어요. 그러면 컴퓨터가, 컴퓨터가 아, 이 문자열이 여기에서 끝났구나. 느낌표 네 개에서 끝났구나. 그러면 뒤에는 볼 필요도 없이 출력을 안 해도 되겠다 라고 인지를 하고 뒤에 hi 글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출력하지 않는 거죠. 어, 여기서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게, 그러면 이 위에는 어, 왜 끝까지 출력을 했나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문자열에서는 저희가 굳이 backslash 영을 써놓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저희가 여기 작성했던데 backslash 영이 모두 숨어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문자열은 항상 어, 그 중간에 backslash 영이 없었다고 하면 이 큰 따옴표가 끝나는 그 지점에 backslash 영이 숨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backslash 영을 굳이 넣지 않더라도 얘는 어, 백- 어, 큰 따옴표 끝났네? 그러면 null 문자를 넣어야겠다 하고 문자열을 거기까지만 출력하게 되는 거죠. 네, 얘는 backslash 영은 앞으로 문자열을 다루는 함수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니까 어, 사- 어, 솔직히 이 번, 삼 번, 사 번은 잘 사용하지 않는 문자들이에요. 근데 줄바꿈 이 backslash n이랑 backslash 영, null 문자는 굉장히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특히 오 번 null 문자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문자열 끝에는 항상 null이 숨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문자열과 관련된 함수를 작성하거나 뭐 비교를 할 때 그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printf 함수에서 음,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하는 다섯 가지의 문자들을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이제 어, 이 다섯 가지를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다가 혹시 얘는 어, 이렇게 출력이 될 줄 알았는데 어, 제 어, 기- 예상과 다르게 출력이 됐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혹시 이해가 안 된다, 아무리 생각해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 하시는 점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